11시네. 왜 밤 11시만 되면 출출한 걸까요? 저만 그런 거 아니죠? <laughs> 그럼 오늘은 야식으로 말레이시아 국수 Char kway teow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요즘 거의 야식 채널이 되어가는 분위기인데요. 어쨌든 출발! 야식으로 먹을 Char kway teow 1인분 기준으로 요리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본적으로 Char kway teow 면, 간돼지고기, 요거는 목살을 갈아가지고 온 겁니다. 그리고 Char kway teow 소스, 기본적으로 요것만 있으면 되고요. 그리고 먼저 마늘 두 알 다져서 기름에 볶아줍니다. 면은 알맞게 삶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늘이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고기를 넣고 같이 볶아줍니다. 기본적으로 소금 소금, 그리고 후추 후추, 밑간해서 볶아줘야죠. 그리고 면이 다 삶아졌으면 볶던 고기에다 넣고 같이 살짝 볶아줍니다. 그 다음에는 Char kway teow 소스를 넣어줘야죠. 이 소스는 마트에서 구입한 건데요. 야, 정말 말레이시아는 소스의 천국입니다. 여기가 마트에 있는 소스 코너인데요. 정말 뭐에다 쓰는 건지도 모르겠는 소스가 잔뜩 있어요. 요런 것들 다 하나씩 사다가 어떤 맛인지 좀 한번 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그리고 한쪽 끝에는 우리나라 된장, 그리고 불고기 소스도 있네요. 이것도 꼭다리 떨어졌네. 네, 소스 적당히 넣어주고 신나게 비벼줍니다. 네, 볶아 볶아. 네, 이렇게 신나게 볶아주면 드디어 완성입니다. 시원한 맥주 한 캔 꺼내서 한번 먹어보죠.
어서. 제가 전에 다른 영상에서 Char kway teow 매니아라고 말씀드렸었잖아요. 그래서 가는 식당마다 메뉴에 이 Char kway teow가 있으면 꼭 먹어보거든요. 근데 전에 영상에서도 보여드렸듯이 저희 집 근처에 키친빌리지라고 있는데 거기가 제 생각에는 Char kway teow는 제일 맛있습니다. <laughs> 거기 맛들인 이후로는 다른 집 가서는 잘 안 먹긴 하는데 그래도 요새도 어디서 보이면 꼭 한 번씩 사 먹어보거든요. 그 음식 이름의 의미는 뭔지 잘 모르겠는데 대부분 다 이렇게 해물을 가지고 만들더라고요. 새우도 들어가고 오징어도 들어가고 이런 식으로 해물로 만드는데 지금 집에 해물이 없어서 이렇게 돼지고기로 만들었거든요. 돼지고기로 만들어 봤는데 엄청 맛있습니다. 엄청 맛있고, 역시 야식은 국수죠. 맥주 한잔하기 딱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만드시기 전에 소스 뚜껑을 꼭 먼저 따두고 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처음 만들어 본 거였는데 중간에 그 소스 뚜껑이 끊어져 가지고 면이 이렇게 좀 이렇게 눌러 붙어 버렸어요. 요것만 아니면 정말 괜찮을 것 같은데, 아이들도 정말 좋아할 맛인 것 같아요. 다음에는 아이들 꼭 해줘야 되겠어요. 그리고 Char kway teow 만드는 방법이랑 요 소스 같은 거는 다 우리마리 카페에서 정보를 얻었고요. 우리마리 카페 오시면 진짜 세상 어디 가도, 응? 이런 거 그 나라에 있는 재료들 가지고 맛있는 요리를 만들어 먹을 수 있는 분들이 잔뜩 있습니다. 그분들이 레시피도 많이 올려주거든요. 한번 놀러 오셨으면 좋겠고요. <laughs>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Malaysia Jin 채널을 구독하시면 해외 이주 이민 이야기와 말레이시아 생활 이야기를 빠지지 않고 보실 수 있습니다. 구독은 공짜입니다. 그리고 우리마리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시면 생생한 말레이시아 생활 정보와 사람 냄새 진하게 나는 이야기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